Merry Christmas! 나는 며칠 후에 너희들에게 선물을 들고 찾아갈 산타클로스야. 오늘 내가 전 세계에 있는 산타 할아버지들을 소개해 줄 거야. 영상으로 인사를 나누고 선물을 알려주면 산타 할아버지가 너희들이 잠든 시간에 몰래 찾아가 선물을 주고 갈 거야. 며칠 후에 보자. Merry Christmas! 안녕.
Merry Christmas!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며칠 후면 12월 25일 성탄절인데 성탄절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성탄절하면 가장 떠오르는 거라. 그거 산타클로스 아닌가요?
산타클로스 정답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산타 할아버지는 전 세계에 몇 명이나 될까요?
산타 할아버지야 당연히 여기 한 명, 나 두 명, 두 명이 끝 아닌가요?
어허, 전 세계의 어린이들을 만나는데 두 명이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네요. 그러면은 몇 명 정도나 되죠?
전 세계에 말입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한 명씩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바로 제가 한국 대표 산타입니다. <laughs> 혹시 옆에 계신 분은 도대체 어디 산타신지?
네네, 북에서 왔습니다.
오, 북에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호, 우리 북녘 동포에게 선물을 주신다니 아, 뿌듯합니다. 자, 그러면 전 세계에 있는 산타들도 한번 모셔보는 건 어떨까요?
그거 좋겠구만. 동무 날래 불러보라오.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중국 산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산타님!
圣诞快乐，圣诞快乐，你好，你好，你好，圣诞快乐。
하오, 하오, 하오.
아, 그러면 우리 다음으로는 일본 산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산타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발음이 조금 구립니다. Merry Christmas. 네.
자, 그러면 저 먼 유럽에 있는 산타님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스페인 산타님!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아, 이 노래였군요.
아, 그렇군요. Feliz Navidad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저기 독일 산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산타님!
Weihnacht, Frohe Weihnacht, Frohe Weihnacht, Frohe Weihnacht, Frohe Weihnacht. I'm Germany Santa.
자, 이제 마지막 산타가 되겠군요. 저 멀리 프랑스 산타님!
Joyeux Noël, Joyeux Noël, Joyeux Noël.
맞네.
Bonjour. Joyeux Noël.
오.
오, Joyeux Noël.
입에 버터를 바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각자의 나랏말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며 전 세계의 산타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광양 어린이 여러분을 바로 만나러 가기 위해 모였지요. 자, 여러분들 어떤 나라 산타가 여러분들을 찾아가길 원하시나요? 어떤 선물을 가지고 찾아가길 원하시나요?
선물을 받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그럼 며칠 후에 만나요. 어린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